왔어 얘들아. 오늘 능률 김성곤 7과 들어가 보자. 자, 먼저 7과 내용 정리 간단하게 들어갈게. 우리 7과는 이제 한지에 대한 내용이었지. 그래서 속보! 무구정광 대단한 이경 발견! 님들 그거 암? 이거 1200년 이상 된 서류임! 라고 이제 본문 1부터 딱 던져줘요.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본문 1 마지막 부분에 중국, 일본도 쩌는데, 아, 우린 더 쩐다! 라고 이제 그 mention을 하면서 본문 1이 마무리됩니다. 아, 뭔가 국뽕이 차오를 것 같은 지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서, 아, 우리나라 한지가 왜 그렇게 오래 사는지 설명합니다. 우리나라 한지는 당나무로 만들어서 별이 5개, <laughs> 서양종이랑은 차원이 달라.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 너무 이렇게 한지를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그거에 대한 자부심을 나타낼 수 있는 속담도 생겼죠. 비단은 500년을 가고 종이는 1000년을 간다. 근데 진짜 갔어요. <laughs> 저 사람들 어떻게 알았지? 저거 1000년 가는 거? 자, 본문 3으로 넘어갈게요. 자, 용도 천재, 한지. 왜 얼굴 천재란 말 들어봤는데 한지는 용도 천재예요. 그래서 막 옷으로도 만들고 막 등으로도 만들고 문풍지로도 만들고 막 여러 가지 하다가 하다 하다가 이제 갑옷까지 되어버렸다. 갑옷이 굉장히 가볍고 좋았다. 튼튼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고, 본문 4에서는 이제 요즘 날의 한지를 어떻게 쓰는가? 옷으로도 만들고, 심지어 스피커로도 만든다. 자, 근데 봐봐. 스피커가 원래 오래 쓰면 오래 쓸수록 그 스피커의 품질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진동을 계속 써야 되니까. 근데 한지 몇 년 된대요? 몇 년 살 수 있대요? 1200년 산다고 했잖아요. 그쵸? 스피커로 만들면은, 스피커를 한지로 만들면은, 음질이 바뀌지 않는다. 뭐 이 정도 내용이 나왔고요. 자, 마지막. 이제 간다 간다 우주로. 이제 한지를 <laughs> 더 쓸 데를 찾아서 캐고 캐고 캐도 보니까 이제 우주로 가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제 no limit. 한지의 용도에 제한은 없고 한계는 없고 계속해서 발견해 나가자. 뭐 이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본문 7에서 이제 중요한 문법을 간단하게 보도록 하죠. 자, 본문 1로 넘어가서 간단하게 문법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be동사 플러스 pp가 들어가 있어요. 그 말은 뭐다? 수동태다. 수동태는 선생님이 가장 기본적이기도 하지만은 강조를 많이 하는 부분이에요. 은근히 주관식 할 때 틀리는 부분이 많거든요. 자, 그 다음에 although, although는 though, although, even though 해가지고 삼형제입니다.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고요. 자, although, although, though, even though는 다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됩니다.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은, 자, 사촌이 있어요. despite랑 in spite of예요. 얘네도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뜻을 갖고 있지만은, 얘네들은 전치사입니다. 때문에 뒤에 명사만 와야 돼요. 주어 동사가 오는 순간 여러분들은 틀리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both of which 부분이 나왔는데 개인적으로는 저게 가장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저 both 앞에 쉼표가 점이었으면, 마침표였으면은 both of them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을 거예요. 근데 쉼표가 나왔다는 것은 문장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고, them이 돼버리면은 저 대명사가 이 discovery 문장 전 문장에 있는 복수 명사를 받아준다는 뜻이 돼요. 그래서 앞에 있는 Japan이랑 China를 받아주기 위해서 which라고 꼭 쓰셔야 됩니다. 문장이 끝났으면 them으로 써도 되는데 쉼표로 나왔다, which로 쓴다. 꼭 기억해 주세요. 저게 만약에 마침표로 문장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them으로 고쳐주셔야 되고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대과거도 같이 나왔네요. 대과거가 같이 나왔다는 것은 과거보다 이전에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신라 왕국이 발전된 게 과거로 쓰여져 있어요. 근데 그 이전에 이미 Japan이랑 China가 발전되었다를 표현하고 싶었었나 봐요. 그래서 대과거로 쓰게 되었습니다. 자, 본문 1에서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본문 2에서 a number of, a number of는 the number of랑 맨날 헷갈려요. A number of는 a lot of랑 바꿀 수 있는 많은이란 뜻입니다. The number of는 그냥 수라는 뜻이에요. 사람 수, 뭐 <laughs> 페트병 개수, 뭐 이런 수예요. 그래서 a number of 다음에는 이렇게 복수 명사가 올 수 있으면은 셀 수 있는 명사인 경우에는 복수 명사가 온다는 거 잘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 나왔네요. 자, 그렇다는 것은 and it으로 고칠 수 있다는 거고, 자, 관계대명사가 계속적용법으로 못 쓰이는 게 두 개 있어요. that이랑 what이 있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관계 부사 why 나왔습니다. 관계 대명사가 그냥 있길래 why도 한번 넣어봤어요. 아마 여러분들 다 알 텐데, 관계 대명사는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오죠. 주어가 없거나 목적어가 없거나 뭐 소유격이 없거나 이런 지문이 옵니다. 자, 뒤에 근데 관계 부사 같은 경우에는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이 만들어냈다. 옛날 속담을 만들어냈다. 여기서 나오죠. 한지 종이는 1000년을 가는데 비단은 500년을 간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은 bleed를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놨는데 저 피 흘리다가 아닙니다. 피 흘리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새다 그리고 번지다 라는 뜻도 있으니까 꼭 알아주세요. 이게 객관식에서 다음 중 영영풀이가 틀린 것은 <laughs> 이런 거 했을 때 bleed 당연히 피 흘리다지. 아, 그거 본문 공부 안 하고 들어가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본문 3. 자, because of가 있지. because of 친구 3개 말합니다.
Due to, owing to, thanks to. 자, 얘네들은 전치사이고요. 뒤에 명사만 와야 됩니다. Because of가 쓰였기 때문에 쉼표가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Because였으면은 주어, 접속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오겠죠. 기억해 주시고요. 저번에 친구들한테 물었는데 tough enough, 여기서 enough, enough는 형용사랑 부사가 둘 다 되는 단어예요. 근데 그거 구분을 못 해가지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었죠. enough가 명사 앞에 쓰이면은 형용사. 자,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로 쓸 때는 형용사 꼭 뒤에서 꾸며준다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seems to가 보이죠? 다른 강의에서도 설명했었는데, 자, seems to를 보이면 항상 이 seems that으로 고친 연습을 해보세요. 주관식으로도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다음 문장 중 이 문장과 같은 것은 이러면서 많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it seems that the tides of modernization have made people forget about 이러면서 바꾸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본문 4에서 이제 중요한 거 not only 구문 나왔어요. Not only 구문이 선생님이 저번에도 얘기했었는데 not only A but also B, A, B가 단어라면은 그냥 명사 이런 거면은 상관이 없는데 A, B의 주어 동사가 들어가는 문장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어디만 도치가 된다? A 부분만 도치가 됩니다. 도치는 의문사 만드는 거랑 똑같아요. 자, 비동사는 그냥 앞으로 빼주면 되고 일반 동사는 do나 did나 does 앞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not only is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it seems that 나왔어. It seems to로 고쳐보세요. 자, help 준사역 동사입니다. 준사역 동사. 준사역 동사는 뒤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로 to부정사가 와도 되고 그냥 원형이 와도 되죠. 그래서 pick up을 to pick up으로 고치셔도 됩니다. 자, 요 that에다 별표 친 이유는 that이 그냥 일반적인 관계 대명사 that이나 관계 부사 that이 아닌 동격의 that이기 때문입니다. 동격의 that은 보통 언제 쓰냐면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 그 존재하는 것들 있잖아요. 저런 사실, 루머, 뭐라고 해야 되죠? 아이디어, 메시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할 때, 현상 이런 것들을 설명할 때 많이 써요. 자, 뒤에는 완벽한 문장 오고요. 자, 동격의 that 골라라. 다음 that 중 저 that과 똑같은 것은 관계대명사 that, 관계부사 that, 뭐 동격의 tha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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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골라라 하면은 동격의 that 꼭 고르셔야 됩니다. 본문 5 이제 마지막입니다. Plan to. 자, plan ing 하시면 안 돼요. plan은 항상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갖는 동사예요. 마지막 줄에 보면 이제 how it will be enjoyed 되겠습니다. 의문사, 주어, 동사 있는 간접 의문문이 되겠습니다. 간접 의문문은 선생님이 항상 뭐라고 했지?
자, 문장에서 명사로 쓰인다. 그리고 순서는 의문사, 주어, 동사다. 그래서 명사로 쓰이니까 주어로 쓸 수 있고, 목적어로 쓸 수 있고, 보어로 쓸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전치사 뒤에도 올 수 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요 순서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본문 5까지 중요한 구문 살펴봤습니다. 뭐 선생님이 안 찝은 것도 있어요. 너무 세세하게 들어가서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빠이빠이.